어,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좀 심하긴 하지만 아, 요즘처럼 야외 활동하기 좋은 때가 없죠. 예, 특별히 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산행을 하거나 풀밭에 들어갈 때는 요즘에 특별히 조심해야 할 동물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뭘까요? 예, 맞습니다. 뱀 조심해야 하죠. 이제 얘들이 곧 겨울잠에 들어가게 되니까 그때 필요한 영양분들을 섭취하기 위해서 가장 많은 활동을 하는 그런 때이죠. 그래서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중학교는 김제에서 나왔는데요. 제가 다니던 중학교는 다 이렇게 논과 밭으로 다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많은 좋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뱀, 도룡뇽, 개구리 이런 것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뭐 특별히 하고 놀 게 없으니까 점심을 먹고 난 다음에는 이런 친구들 잡으러 다닌 그런 기억들이 많습니다. 제가 좀 생긴 거랑 다르게 아주 고상하게 놀았죠. 예, 그때 우리 친구들끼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뱀들은 거의 대부분 다 독이 없는 꽃뱀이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고 막 잡아서 놀고 막 돌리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좀 커서 알고 보니까 그때 잡고 가지고 놀았던 뱀이 모두 꽃뱀은 아니었다, 독사들도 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아찔하지요. 무식한 꼬맹이들이 목숨 걸고 논 것입니다. 더 재밌는 사실은요, 우리가 꽃뱀으로 알고 있는 이 유혈목이조차도요, 유혈목이조차도 머리 뒤쪽에 독니를 가진 독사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사지 멀쩡하게 여러분 만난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뱀 중에 가장 무서운 독사가 있는데 까치살모사입니다. 이 까치살모사는 별명도 있어요. 칠보사입니다. 칠보사. 왜냐하면 이 까치살모사에 물리면 채 일곱 걸음을 다 못 가고 죽음을 맞이할 정도로 그가, 그것이 맹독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 신기한 일이 있어요. 그런 맹독을 몸 안에 항상 품고 있는데도 뱀은 전혀 해를 받지도 또 그 독 때문에 죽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안타깝지만 우리에게도 이와 흡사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면 그 안에 맹독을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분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안에 품고 있는 그 독한 그 마음 때문에, 그 분노와 미움 때문에 반드시 그 사람이 해를 받게 됩니다.
미움과 증오, 분노와 화라는 그 독 때문에 반드시 상처를 입고 그 마음을 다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몸의 건강도 해치고 그 사람의 인생도 망치게 됩니다. 이게 독을 품고 있으면 나타날 수밖에 없는 당연한 결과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미움에 분노에 맹독을 품고 있는데도 만약 그 독이 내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고 내 인생에 전혀 해가 되지 않고 나를 아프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내가 이미 독사가 된 것입니다. 내 존재 자체가 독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도 아프지 않게 된 것입니다. 계속 그냥 화만 나고 분노하는데도 나는 괜찮은 거예요. 날마다 고심하면서 묵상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구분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첫째는 그 삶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의를 행하는 유무로 어떤 삶을 사는지 그것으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지 아니면 세상의 법을 따라 사는지 그 삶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목사라고 모든 사람이 다 이쁘고 사랑스럽겠습니까? 아닌 사람도 있고 조금은 미운 사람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뭐라고 하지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드러난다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형제, 그저 혈연으로 맺은, 피로 맺은 형제 자매뿐 아니라 이렇게 함께 교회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도요, 이 말씀 앞에 날마다 서서 매일 고뇌하고 갈등하며 저를 어두움과 절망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이런 악한 마음들과 항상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지요? 우리는 보통 누군가를 미워하고 분노하는 일에 대해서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한 팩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팩트입니까? 내가 분명 누군가로부터 해를 입었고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았고 그래서 지금도 그 때문에 여전히 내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분명 지금 내가 당한 이 불행이요, 어떤 사람, 어떤 사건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됩니까? 결국에 나는 피해자라는 그 생각에서 평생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피해자로서 끊임없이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성경은 이 일에 대해서 분명한 팩트도 있고 상처도 받았고 손해도 입었는데, 그래서 내가 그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그 일을 명확하게 죄요 불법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비로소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다고 하지요? 아직 그가 사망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지요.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그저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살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있지 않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맺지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사랑하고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한 그 형제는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그 형제는 누구입니까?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 나에게 유익을 끼치고 나에게 친절하고 예의 바른 그런 형제를 의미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도둑도요, 자기 부모는 사랑하고 피를 나는 자기 형제는 사랑하는 법입니다. 이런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비록 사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는 있지만 이것은 사랑이 아니요, 단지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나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만을 사랑하는 편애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사랑해야 할 그 형제는 누구입니까? 그 형제는 나를 아프게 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손해를 끼쳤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바로 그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깨끗하고 정결하게이지요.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왜 깨끗함과 정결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자꾸 사랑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는가? 오늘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에는 무엇이 불법이고 무엇이 죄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반복하며 질문하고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그에 대한 답으로 아주 특별한 논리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불법이고 무엇이 죄인가? 이에 대해서 사람이 어떤 잘못을 저지르면 불법, 불법이 되는가? 어떤 못된 행동을 하면 죄가 되는가? 어떤 폭력과 거짓이 죄인가? 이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한 가지를 거듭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끝부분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일서가 하고 싶은 말씀, 요한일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이미 받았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 바로 여기에 불법과 죄를 판단하는, 불법과 죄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전제와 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가 아직 주님 앞에서 죄인이었을 그때, 우리가 아직 주님께 원수되었을 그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값없이 조건 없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증명하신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요한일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다음과 같이 상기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보라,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어떠한 희생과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는지 그것을 보라는 겁니다. 다시 오늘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이 성경에 수많은 말씀들이 있는데요, 이 말씀의 모든 전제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 지금은 비록 우리가 장래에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우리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직접 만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요한일서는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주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셨는지 그 모습을 우리가 반드시 직접 마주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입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뭐라고 하십니까? 주님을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떤 소망입니까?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그분을 우리가 만날 소망입니다. 주님을 다시 만날 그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떻게 한다고 하지요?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얼굴과 얼굴로 진정 주님 만나기를 소망하는 사람은 주님과 같이 자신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그날, 우리 또한 주님과 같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주님을 우리가 만날 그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주님과 같이 변화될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마땅히 그 사람은 주님과 같이 자신을 거룩하고 성결하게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한 일서에서 말하는 성결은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룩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진정 정결하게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진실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목욕탕에 가서 깨끗하게 몸을 씻으면 될까요? 아니요. 그럼 무엇입니까? 그저 죄 짓지 않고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까? 율법을 어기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 뜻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잘 지키면 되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여러분, 그럼 무엇입니까? 예배 잘 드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더 많이 읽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것도 아닙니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진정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그 형제를, 그 형제가 누구라고요? 나에게 아픔과 상처와 손해를 끼쳤던 형제입니다. 그 형제를 진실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룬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그 외에 이 성경 속에 수많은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진정으로 그 형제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 율법의, 율법의 완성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다른 모든 신앙생활과 종교활동, 교회를 향한 모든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천사의 말을 하고 어떤 영적인 은사와 능력을 넘치도록 갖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그 형제를 향한 사랑이 없다면, 그래서 내 마음이 여전히 그 형제를 미워하고 있다면 우리는 율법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요 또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을 사실상 거부하고 있는 그런 부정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깨끗함과 정결함, 진정한 거룩과 성결은 무엇을 통해 드러날 수 있습니까? 그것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냥 형제가 아니라 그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형제를 사랑하고 그 형제를 용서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일서가 말씀하는 정결함이요 성결이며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을 향한 소망을 가진 자들의 거룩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그 형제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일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지 않고 용서하는 일은 정말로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께 받은 무한한 사랑이 있습니다. 주님께 받은 한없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속 깊이 박혀있는 그 형제를, 그 형제를 용서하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을 통하여 거룩과 성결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토록 애타게 소원하던 우리 주님과의 만남, 여러분의 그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곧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직접 여러분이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 형제를 사랑하십시오. 그 형제를 사랑하고 용서함으로 깨끗하고 정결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 형제를 사랑, 향한 사랑과 용서가 마음의 분노를 능히 이기는 거룩함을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 줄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날마다 다시 일어서서 치열하게 죄와 싸우며 오직 주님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행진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